세상을 구하기가 무섭게 기다렸다는 듯이 나타난 악당 풀룰루. 깜찍한 외모와는 달리 무자비한 힘으로 런닝맨들을 단죄하는데.
런닝맨들은 결코 씻을 수 없는 죄를 범했노라.
죄인이라고? 우리가?
리우, 미요, 롱키, 포포, 징역 300년, 쿠가, 징역 500년.
모든 죄를 면제받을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서바이벌 우승! 복잡한 미로와 풀룰루들의 방해 공작에도 살아남기 위해 필사적으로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놓치고 싶지 않아! 런닝맨 서바이벌!
좋아, 가볼까? 완벽한 팀워크로 세상을 구했던 히어로 런닝맨. 하지만 이게 웬일? 풀룰루의 계략에 완전히 말려든 멤버들.
영웅들의 감동적인 희생과 용기는 사라진 지 오래. 이제 남은 건 이기주의와 치열한 경쟁 구도였으니 일단 나만 살면 된다는 식?
넌 내가 절대 못 잡게 할 거야!
너도 못 잡아!
과연 분열된 런닝맨은 다시 환상의 팀워크로 이곳을 다 같이 탈출할 수 있을까요? 런닝맨 풀룰루의 역습이었습니다.